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나눌 말씀은 요엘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요엘이라는 이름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경건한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그 이름과 같이 요엘서는 여호와의 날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바로 그들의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알게 하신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요엘서의 주요 단어로는 메뚜기와 여호와의 날이 있습니다. 요엘서 곳곳에 여호와의 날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 여호와의 날이 어떤 날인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여호와의 날은 바로 심판의 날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요엘은 이 여호와의 날에 임할 심판에 대하여 메뚜기 재앙을 비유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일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종류, 종류의 메뚜기만 덮쳐도 남아나는 것이 없을 텐데 네 종류의 메뚜기가 계속해서 덮치게 되면 그나마 남아있는 것을 다 먹어 치우고 그야말로 초토화될 것입니다. 여호와의 심판이 이렇듯 처절하고 참혹하게 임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메뚜기 재앙을 비유로 심판을 말씀하셨을까요? 아마도 그 피해의 심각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호와의 날에 임할 심판이 어떤 것인지 피부로 느낄 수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메뚜기 떼의 재앙은 과학기술이 발달한 현대사회에도 일어나고 있고 인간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는 재앙입니다. 얼마 전 뉴스를 보니까 작년 유월경에 예멘에서 시작된 메뚜기 떼가 아프리카의 여러 나라를 초토화시키고 이란과 파키스탄을 거쳐서 인도까지 갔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 있는 나라들의 작물과 또 목초들이 완전히 초토화되었다라고 하는 기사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경로대로라면 아마 과거에도 아프리카를 거쳐서 이스라엘을 거치고 아라비아로 메뚜기 떼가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이스라엘과 주변 나라들은 심각한 식량, 식량난에 빠졌을 것이고 굶어 죽는 사람들이 속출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메뚜기 재앙의 비유는 여호와의 날에 매우 큰 심판의 고통이 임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경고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날은 구원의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자주 말씀하시듯이 종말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심판이고 하나는 구원이지요. 불신자들에게는 심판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구원이 완성이 되는 날입니다. 요아, 요엘이 언급하는 여호와의 날도 심판과 함께 구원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여호와의 날이 심판이 아닌 구원의 날로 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날에 구원을 받는 자들에게는 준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회개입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금식은 원초적인 욕망을 다스리는 행위입니다. 욕망을 다스림으로써 죄의 문제에 더욱 집중하라는 말씀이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내면의 큰 슬픔을 표현할 때 자신들의 옷을 찢었습니다. 그런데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아무것도 속이지 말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드러내고 진심으로 회개하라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렇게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인애가 크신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에게는 은혜와 자비를 베푸셔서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는 자들을, 자들에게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마-, 회개는 마음을 다해서 솔직하게 우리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마음을 찢는 회개를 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온 나라가 또 전 세계가, 세계가 혼란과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교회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억울한 마음을 가질 수도 있지요. 하지만 그에 앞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찢는 회개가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교회 역사를 돌이켜보면 교회의 부흥은 반드시 그 앞에 믿는 자들의 회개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어느 때보다 위기를 겪고 있는 우리 교회가 겸손하게 마음을 찢는 회개를 할 때 지금과는 다른 새로운 부흥이 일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을 말씀을 보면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한국 교회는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마음을 찢는 회개를 하며 돌아온다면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성령님의 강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회개는 남이 아닌 나로부터 시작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삶을 돌아보며 마음을 찢는 회개를 드림으로써 여호와, 여호와의 날에 임할 구원을 우리 개인과 가정과 또 사회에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의 날에 심판과 함께 구원을 이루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교회의 모든 성도가 심판이 아닌 구원의 대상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인애로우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자비와 긍휼을 의지하여 겸손히 각자의 마음을 찢는 회개를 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회개를 통하여 저희 믿음의 공동체와 한국 교회를 거룩하게 하심으로 주의 영을 받아 새롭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도고 기도는 나눔과 섬김의 마음을 갖는 성도가 되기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도 각자가 섬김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리고 초대교회의 성도들처럼 서로 돌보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낙심과 좌절 가운데 있는 지체들과 이웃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우리 자신의 신앙과 삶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며 건강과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